사람은 사랑을 통해 자유를 꿈꾸지만 실제로는 그 속에서 가장 쉽게 지배당한다. 에리히 프롬. 연애는 감정의 교류가 아니다. 그건 권력의 게임이다. 누가 더 사랑하는가가 아니라 누가 더 영향력을 가지느냐의 싸움이다. 너는 사랑을 순수하게 믿었다. 진심이면 통하고 배려하면 돌아온다고. 하지만 현실의 연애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는다. 감정의 세계에는 평등이 없다. 항상 한쪽이 더 많이 눈치를 보고 한쪽이 더 쉽게 상처받는다. 그 차이가 바로 권력이다. 연애에서 권력은 감정이 아니라 심리적 위치로 정해진다. 누가 기다리고 누가 선택하느냐, 누가 불안해하고 누가 확신을 가지느냐. 그 모든 게 관계의 질서를 결정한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자들은 모른다. 그들은 여자의 감정에 반응하면서 자신이 이미 감정의 하위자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자는 감정으로 사랑하지만 그 감정을 리드하는 자에게 복종한다. 그녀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남자에게 끌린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본능의 복종이다. 여자는 감정적으로 강해 보이지만 결국 그 감정을 안정시켜주는 존재에게 마음을 내준다. 그 안정은 돈이 아니라 리듬이다. 너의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 리듬. 그게 권력의 근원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 리듬을 포기한다. 그들은 여자의 감정에 맞춰 움직인다. 그녀가 웃으면 따라 웃고, 그녀가 차가워지면 불안해한다. 그녀가 연락을 늦게 하면 머릿속에 수십 가지 가정이 떠오른다. 내가 뭘 잘못했나? 다른 남자가 생긴 건가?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너는 이미 게임에서 진 거다. 권력은 언제나 감정의 안정성에서 나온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동요하는 남자에게서 본능적으로 위계를 느낀다. 이 남자는 나보다 감정적으로 약하구나. 그 인식이 생기는 순간 그녀는 리드하지 않아도 리드한다. 그리고 너는 모른다. 왜 그녀가 갑자기 예전처럼 따뜻하지 않은지, 왜 그녀가 말없이 멀어지는지. 그건 감정이 식은 게 아니라 권력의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이다. 조선의 왕들은 항상 궁 안에서 미묘한 균형을 유지했다. 왕후, 후궁, 대신, 심지어 노비까지 모두 감정으로 움직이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권력의 흐름을 계산하며 살았다.
연애도 다르지 않다. 감정은 그저 표면이고 그 아래에는 보이지 않는 심리적 지형도가 있다. 그 지형을 읽는 자만이 관계를 통제할 수 있다. 여자는 네가 그녀를 사랑하는 정도보다 너의 감정을 얼마나 통제하느냐를 본다. 그녀는 네 말보다 네 반응을 본다. 그녀는 네 진심보다 네 리듬을 본다. 왜냐면 여자는 본능적으로 느낀다. 감정의 중심을 쥔 자가 결국 이 게임을 이긴다는 걸. 그래서 매력적인 남자는 감정의 전쟁터에 뛰어들지 않는다. 그는 감정을 통제한다. 그는 사랑을 표현하기 전에 상황을 읽는다. 그녀가 불안해하면 그 불안을 이용한다. 그녀가 화를 내면 그 화 속의 관심을 읽는다. 그녀가 차가워지면 그 차가움 속에 두려움을 본다. 그건 냉정함이 아니다. 그건 감정의 전략적 시선이다. 감정은 전투지만 권력은 전쟁이다. 전투는 감정의 순간적 반응으로 결정되지만 전쟁은 흐름과 질서로 결정된다. 너는 지금 감정의 전투에만 참여하고 있다. 하지만 여자는 이미 권력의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그녀는 네 감정을 테스트하면서 네 리듬을 측정한다. 그녀는 네 반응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한다. 너는 그걸 모르고 진심으로 반응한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네 마음을 읽고 미소 짓는다. 그래, 이 남자는 내 감정 안에 있구나. 그게 끝이다. 너는 이기려면 감정으로 싸워선 안 된다. 감정은 무기이지만 권력은 설계다. 여자가 감정을 던질 때마다 너는 반응하지 말고 계산해야 한다. 그녀가 던진 말의 방향, 그 안에 숨어있는 목적, 그 말의 후폭풍까지 읽어야 한다. 사랑은 순수하지 않다. 그건 서로의 감정을 교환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심리를 측정하는 행위다. 그녀는 너의 진심보다 너의 심리적 위치를 기억한다. 그녀의 감정이 네 리듬 안에서 움직일 때만 그녀는 사랑을 느낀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넌 평생 감정의 노예로 남는다. 하지만 이걸 깨닫는 순간 너는 사랑의 왕이 된다. 왜냐면 그때부터 감정이 아니라 권력의 구조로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감정의 전쟁터에서 승자는 언제나 같다. 흔들리지 않는 자.
감정을 통제하는 자가 아니라 감정의 흐름을 설계하는 자. 남자는 흔히 이렇게 말한다. 나는 감정에 솔직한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맞다. 솔직함은 나쁜 게 아니다. 하지만 연애에서 솔직함은 종종 무기 없는 항복이다. 그녀가 너의 감정을 완전히 읽는 순간 그녀는 전장을 지배한다. 왜냐면 여자는 감정의 언어에 능숙하기 때문이다. 그녀는 네 표정 하나, 말의 높낮이 하나로 지금 네가 어디까지 자신감을 잃었는지, 어디까지 그녀에게 의존하고 있는지를 본다. 그녀는 감정의 물결을 일으켜놓고 그 반응 속에서 네 위치를 계산한다. 그게 바로 감정의 게임의 본질이다. 감정은 무기가 아니라 도구다. 그리고 그 도구를 누가 더 잘 쓰느냐가 결국 권력의 방향을 정한다. 남자는 감정에 반응한다. 하지만 여자는 감정의 흐름을 조종한다. 그녀는 울면서도 계산한다. 화내면서도 관찰한다. 침묵하면서도 흔든다. 그건 여자가 악해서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감정을 통해 상대의 힘을 측정하기 때문이다. 조선시대 왕비들은 왕에게 직접 싸움을 걸지 않았다. 그들은 감정의 기류를 바꿨다. 그들의 미소 하나, 한숨 하나가 정치의 방향을 뒤집었다. 그게 감정의 힘이다. 감정이 권력의 언어로 작동하는 방식이다. 연애도 같다. 너는 사랑을 말하지만 그녀는 감정을 관리한다. 너는 진심을 이야기하지만 그녀는 그 진심이 자신에게 어떤 힘을 주는가를 본다. 그게 감정의 설계자와 반응자의 차이다. 생각해봐라. 너는 얼마나 자주 감정적으로 반응해왔는가? 그녀가 화를 내면 너는 즉시 해명하려 했다. 그녀가 무뚝뚝하면 왜 그런지 묻고 분위기를 풀려 했다. 그건 인간적으로 보면 성숙한 태도처럼 보이지만 권력의 게임에서는 치명적인 실수다. 왜냐면 너는 그녀의 감정에 끌려간 것이다. 그건 감정의 리드가 아니라 감정의 추종이다. 반대로 감정의 설계자는 다르게 행동한다. 그는 여자의 감정이 흔들릴 때 함께 흔들리지 않는다. 그는 멈춘다. 관찰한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그 흐름을 바꾼다.
그녀의 감정이 폭풍처럼 몰아쳐도 그는 그 중심에 서서 방향을 바꾼다. 그녀는 그 리듬의 차이를 느끼고 말한다. 이 남자 뭐지? 그녀가 감정을 던질 때 너는 이 감정이 나를 향한 공격인지 아니면 연결의 시도인지를 구분해야 한다. 그걸 구분하는 순간 너는 감정의 하위자가 아니라 설계자가 된다. 예를 들어 그녀가 넌 요즘 나한테 관심이 없어졌어 라고 말한다면 그건 감정의 폭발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확인의 요청이다. 그녀는 네 반응을 보고 자신의 영향력을 측정하려는 것이다. 이때 너는 그런 말 하지 마라고 말하면 진다. 그건 불안의 반응이다. 대신 그럴 수도 있지. 요즘은 내 페이스대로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면 그녀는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워진다. 왜냐면 그녀는 네 리듬을 흔들려 했는데 오히려 너의 리듬에 끌려 들어가기 때문이다. 감정의 게임은 반응하지 않는 자가 이긴다. 그건 냉정함이 아니라 전략이다. 그녀가 감정의 파도를 일으킬수록 너는 리듬을 늦춰라. 그녀가 왜 아무 말도 안 해? 라고 묻는다면 그건 네가 이미 주도권을 되찾았다는 신호다. 그녀는 네 반응을 원하지만 너는 반응하지 않는다. 그 침묵이 바로 심리적 권위다. 감정의 주도자는 말이 적다. 그는 감정의 중심을 행동으로 보여준다. 그녀는 그 중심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정리한다. 그녀는 이유를 모르지만 그 남자 앞에 서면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표정이 달라진다. 그게 감정의 권력이다. 생각해라. 너는 여자의 감정에 반응하는가? 아니면 그 감정을 리드하는가? 이 질문이 네 연애의 위치를 결정한다. 감정을 다루지 못하는 남자는 항상 여자의 감정 속에서 길을 잃는다. 하지만 감정을 설계할 줄 아는 남자는 그녀의 감정조차 자신의 무기로 바꾼다. 감정의 게임에서 이기고 싶다면 공감을 버리고 통제를 배워라. 그녀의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그 감정이 흐르는 방향을 조종하라. 그게 사랑을 뛰어넘는 전략이다.
감정의 게임에서 진짜 권력을 쥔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거리의 주인이다. 거리를 조절하는 자가 감정을 통제하고, 감정을 통제하는 자가 권력을 가진다. 연애는 본질적으로 밀고 당기는 전투다. 너는 사랑을 주고 싶고, 그녀는 그 사랑을 측정하고 싶어한다. 그녀는 얼마나 네가 자신에게 집중하는지를 보고 그 집중 속에서 자신의 가치와 우위를 확인한다. 그런데 문제는 너는 그녀가 원하는 만큼의 거리조차 남겨두지 않는다. 너는 너무 가까워진다. 너는 그녀의 공간에 침투하고 그녀의 감정에 맞춰서 움직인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더 이상 너를 느낄 수 없다. 왜냐면 거리가 사라지면 긴장도 사라진다. 그리고 긴장이 사라지면 욕망도 죽는다. 조선시대의 권력자들은 절대 자신을 쉽게 내주지 않았다. 왕은 궁녀를 사랑해도 항상 거리의 질서를 유지했다. 그 거리 안에 신비와 긴장이 존재했기 때문이다. 그녀가 왕을 두려워하면서도 끌렸던 이유는 그가 늘 한 발 물러나 있었기 때문이다. 그 한 발의 거리, 그게 권력의 숨결이었다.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다. 너는 그녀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녀의 권력 구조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녀의 기분, 그녀의 말, 그녀의 표정. 모든 게 네 감정의 기준이 되어버렸다. 그 순간부터 너는 스스로 감정의 신하가 된다. 매력적인 남자는 절대 모든 걸 드러내지 않는다. 그는 감정의 여백을 남긴다. 그녀가 궁금해하게 만든다. 그녀가 측정할 수 없게 만든다. 그게 바로 감정의 권력 구조다. 너는 거리를 두면 식는 거 아니야? 라고 묻는다. 아니다. 진짜 매력은 거리에서 피어난다. 거리란 차가움이 아니라 주도권의 장치다. 그녀가 감정적으로 가까워지려 할 때 너는 살짝 물러서야 한다. 그녀가 물러설 때 너는 아주 천천히 다가가야 한다. 이 리듬이 깨지는 순간 관계의 힘은 한쪽으로 쏠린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 힘은 여자의 손에 쥐어진다. 여자의 관심은 권력의 첫 단추다.
그녀의 관심을 통제할 수 있으면 그녀의 감정을 지배할 수 있다. 그녀의 감정을 지배할 수 있으면 그녀의 행동을 조종할 수 있다. 그게 바로 감정이 권력으로 바뀌는 과정이다. 그녀의 관심을 유지하려면 항상 예측 불가능해야 한다. 그녀가 네 리듬을 다 읽는 순간 그녀는 너를 감정적으로 지배한다. 너는 단순해져선 안 된다. 오늘은 따뜻하게, 내일은 침묵으로. 오늘은 가까이, 내일은 거리로. 그 변화 속에서 그녀는 긴장을 느끼고 그 긴장이 바로 욕망의 원천이 된다. 여자는 안정과 긴장을 동시에 원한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안전하길 바라면서도 자극을 느끼지 않으면 질린다. 이 모순된 욕망을 다룰 줄 알아야 한다. 그걸 모르면 너는 그녀에게 좋은 남자로 남지만 절대 끌리는 남자로 기억되지 않는다. 거리의 리듬을 다스리는 남자는 다르다. 그는 여자의 감정을 조종하지 않지만 그녀가 스스로 리듬을 맞추게 만든다. 그녀가 답장을 늦게 보내면 그는 더 늦게 답한다. 그녀가 밀어내면 그는 한 발짝 물러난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지진 않는다. 그건 전략적 후퇴다. 그녀는 그 공백 속에서 불안을 느낀다. 그리고 그 불안은 결국 끌림으로 바뀐다. 여자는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마다 자신의 중심을 다시 찾기 위해 감정의 기준점을 찾는다. 그 기준점이 바로 너여야 한다. 너는 그녀의 감정의 기준선이 되어야 한다. 그러려면 그녀보다 느리게 움직여야 한다. 그녀가 감정적으로 폭발할 때 너는 침묵해야 한다. 그녀가 침묵할 때 너는 여유롭게 웃어야 한다. 그게 감정의 거리 조절이다. 결국 연애의 권력은 누가 더 많이 사랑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오랫동안 침착함을 유지하느냐로 결정된다. 너의 감정이 느리게 움직일수록 그녀의 감정은 네 속도를 따라간다. 그 순간 너는 더 이상 감정의 반응자가 아니라 감정의 설계자가 된다. 그러니까 기억해라. 사랑은 가까워질수록 약해진다. 그리고 거리를 다룰 줄 아는 자만이 감정을 지배한다. 그녀가 너를 궁금해할 때 그녀는 이미 너의 세계 안에 있다. 그게 바로 감정이 권력으로 바뀌는 순간이다. 결국 연애는 감정의 교류가 아니다.
그건 철저히 권력의 설계다. 누가 더 많은 사랑을 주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오래 감정의 구조를 유지하느냐의 싸움이다. 여자는 사랑을 말하지만 그녀가 진짜로 느끼는 건 지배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느낀다. 이 관계 안에서 내가 주도자인가? 아니면 따르는 사람인가? 그 감각이 뒤바뀌는 순간 사랑은 식는다. 그러니까 남자가 사랑을 지키고 싶다면 감정을 관리해야 한다. 감정을 숨기라는 말이 아니다. 그 감정을 위치시켜라. 감정은 중심이 아니라 도구다. 감정은 사랑을 증명하는 수단이 아니라 권력을 유지하는 장치다. 여자는 감정이 풍부한 남자에게 끌리지 않는다. 그녀는 감정을 통제하는 남자에게 끌린다. 그녀는 불안 속에서 안정감을 찾는다. 그 안정감을 제공하는 남자, 그가 바로 이 게임의 최종 승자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 구조를 모른다. 그들은 감정이 솔직할수록 진심이 전해진다고 믿는다. 하지만 연애의 세계에서는 진심이 곧 약점이다. 너의 진심은 그녀에게 따뜻함을 주지만 동시에 측정 가능한 감정이 된다. 그녀는 네 반응을 기억하고 그 패턴을 읽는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너를 조종할 수 있다. 진짜 강한 남자는 감정의 주인이 된다. 그는 사랑을 느끼면서도 그 사랑의 흐름을 지배한다. 그는 감정적으로 빠지지 않는다. 그는 감정 속에서 길을 만든다. 그녀가 화를 내도 그는 평정하게 말한다. 그녀가 떠나겠다고 해도 그는 그래, 그건 네 선택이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 한 문장이 관계의 권력 구조를 완전히 바꾼다. 조선의 권력자는 항상 감정과 거리를 두었다. 왕이 신에게 화를 내는 척하면서도 그 화는 계산된 것이었다. 왜냐면 감정은 통제된 상태에서만 힘을 발휘하기 때문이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그건 폭발이지 권력이 아니다. 연애에서도 같다. 너의 감정이 그녀의 리듬에 따라 폭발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종속이다. 하지만 너의 감정이 계획적으로 움직인다면 그건 전략이다. 그 전략이 바로 관계의 질서를 세운다. 권력의 본질은 단순하다. 예측 불가능성 속의 일관성. 그녀는 네가 언제 웃을지, 언제 화낼지, 언제 다가올지 모를 때 가장 끌린다.
하지만 동시에 너의 근본적인 리듬이 변하지 않아야 한다. 그녀는 그 리듬 속에서 확신을 느낀다. 그 확신이 바로 감정적 권위다. 연애의 권력자는 여자를 지배하지 않는다. 그는 감정의 환경을 설계한다. 그녀가 불안할 때 그는 공기를 안정시킨다. 그녀가 방어적일 때 그는 거리의 온도를 조절한다. 그녀가 흔들릴 때 그는 리듬을 늦춘다. 그녀는 모른다. 왜 이 남자 앞에서는 말투가 바뀌는지, 왜 이 남자와 있으면 감정이 더 깊어지는지. 하지만 본능적으로 느낀다. 이 남자가 내 감정을 통제하고 있구나. 그게 바로 감정의 권력자의 존재다. 이제 네가 스스로 물어야 한다. 너는 여자의 감정 속에서 길을 잃는가? 아니면 그녀의 감정 속에 질서를 만드는가? 너는 사랑을 쫓는가? 아니면 사랑의 구조를 세우는가? 이 질문이 네 연애의 수준을 결정한다. 감정은 언제나 불안정하다. 하지만 권력은 질서 위에 서 있다. 감정에 흔들리는 남자는 언제나 여자의 세계 안에서 움직이고, 권력을 세운 남자는 항상 자신의 세계 안으로 여자를 초대한다. 연애는 결국 세계의 충돌이다. 누구의 세계가 더 강력한가? 누구의 리듬이 더 안정적인가? 누구의 중심이 더 단단한가? 이 세 가지가 관계의 권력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이제 사랑하지 말고 설계하라. 감정을 나누려 하지 말고 리듬을 설계하라. 그녀가 네 세계 안에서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라. 그 순간 너는 더 이상 연애의 플레이어가 아니라 그 룰을 만드는 자가 된다. 그게 바로 연애가 감정이 아닌 권력의 게임임을 이해한 남자의 최종 위치다. 연애는 감정의 전쟁이 아니다. 그건 권력의 구조다. 누가 더 많이 사랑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감정의 질서를 설계하느냐가 승부를 가른다. 사랑은 흐른다. 하지만 권력은 멈춘다. 그 멈춤 속에 확신이 생기고 그 확신이 여자의 감정을 지배한다. 여자는 감정의 깊이보다 남자의 리듬의 안정성에 끌린다. 그녀는 감정을 공유하는 남자가 아니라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남자에게 복종한다. 그러니까 감정을 나누지 말고 감정을 통제하라. 그녀의 불안은 너의 무기다. 그녀의 감정은 네 리듬에 맞춰야 한다. 감정의 노예로 살면 사랑에 지고, 감정의 설계자로 살면 사랑을 지배한다. 이제 선택은 네 것이다.